내 차를 수리하고 싶어요 라고 말할 때 I want to have my car 다음에 무엇을 써야 할까요? 영어 문장을 말하고 쓰고 문제를 풀 때 무엇을 써야 할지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10초 이내로, 아니 보는 즉시 답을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모든 영어 문장에 적용되는 것은 아니지만 초급, 중급 영어 문장에서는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문제의 문장 속 위치 파악을 빨리 해야 됩니다. 자, repair, repaired. 문장의 위치가 뭘까요? 네, 동사 have, 물론 to부정사로 지금 나와 있지만 have 자체만 보면 동사이죠. 그 다음 뒤에 my car 목적어이고요. repair, repaired는 그럼 뭘까요? 네, 목적격 보어 위치입니다. 따라서 목적격 보어 위치일 때 사역동사이면 원형 부정사를 답으로 써야 한다. 여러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앞서 여러분이 알아야 할 것은 목적어와의 의미 관계를 알아야 합니다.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의 행동을 하게 되면, 즉 repair, 수리를 하게 되면 원형 부정사 쓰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my car, 내 차가 repair, 수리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이 경우에는 목적어인 my car가 수리가 되는 겁니다. 즉 수동관계죠. 목적격 보어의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격 보어의 대상이 된다. 이럴 경우에는 과거 분사를 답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과거 분사를 써야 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내 차는 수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수리가 되는 거기 때문이에요. 이해되시죠? 여러분 수동태 어떤 의미인지 과거에 배운 적이 있죠? 네, 잊어버렸으면 수동태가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방금 말씀드린 내용이 무슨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my car가 repair 행위를 하는 것이 아니라 repaired, 수리가 되는 거다, 당하는 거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I want to have my car repaired. 나는 내 차가 수리되도록 하고 싶다. 자, 나는 내 차를 수리하고 싶어요. 이런 의미의 문장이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 영어 문장을 또 영어 말을 글쓰기를 잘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영어 문장의 단어들의 위치 파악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 그 위치에 알맞은 형태를 써야 하고, 그 다음 그 형태에 맞는 의미가 연결이 되어야 돼요. 영문을 잘한다는 것은 단어들의 위치와 그 위치에 맞는 형태, 그리고 의미의 연결성, 균형성이 전부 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위치, 형태, 의미. 그래서 여러분 문제를 풀 때는 주어진 단어의 문장 속의 위치가 어디냐, 주어냐, 동사냐, 목적어냐, 보어냐, 아니면 수식어냐, 이런 거 파악하는 게 먼저이고 그 다음 형태 파악, 의미 파악을 하면 틀릴 일이 없다는 겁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문장 속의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 의미 관계이면 사역동사일지라도 목적격 보어에는 원형부정사가 아니라 뭐? 과거 분사를 쓴다. 네, 자, build, built 중에 어떤 것을 써야 할까요? 네, playroom이 목적어이죠. 동사 뒤에, 그쵸? 그럼 목적격 보어에 뭘 확인해야 돼요? 목적어와의 의미관계. 놀이방이 짓는 것일까요? 지어지는 것일까요? 그렇죠? 너무 쉽죠? 그래서 놀이방은 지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의미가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 의미 관계다. 따라서 built를 답으로 써야 합니다. 이런 의미죠. I had a playroom built in my house. 나는 내 방에 놀이방을 지었어요. 누구에게 짓도록 시켰겠죠? 확인하겠습니다. 영어 문장의 문법, 알맞은 형태를 찾기 위해서는 그 단어의 문장 속 위치 파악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알맞은 형태와 의미의 연결성 찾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정리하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 의미 관계이면 과거 분사를 목적격 보어에 써야 한다. 지각동사, 사역동사라 하더라도 였습니다. 자, 즉시 정답을 찾아볼까요? 정답은 그렇습니다. Painted, 색칠 되는 거죠. 뭐가? 목적어인 her house가. 그리고 동사 앞에 had, 사역동사네요. 자, 의미관계가 목적어와 목적보어 수동관계이면 사역동사 신경 쓸 필요 없이 과거분사 수동의미 찾아야 한다 그랬습니다. 다음 문장의 의미는 이렇겠죠. My grandmother had her house painted yesterday. 나의 할머니는 그녀의 집이 어제 색칠되게 했다. 누군가에게 색칠되도록 칠하도록 시켰겠죠. 자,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가 수동 의미 관계일 때는 목적격 보어에는 과거 분사를 써야 한다 였습니다. 재미있는 영작 시간 영어로 말하기입니다.
나는 지난주에 시력검사를 받으러 갔어요. 주어 나는 I, 동사 갔어요. Went. 그 다음 뒤에 시력검사를 받으러 받기 위해 갔어요. 시력검사를 받다. 어떻게 말할까요? 그렇죠. Have my eyes tested. Have 시켰어요. My eyes, 내 눈이 tested. 검사되도록, 누군가에게 검사되도록 시킨 거예요. 이게 바로 시력검사를 받다. 이런 영어 표현입니다. 우리말과 영어는 1대1 매치가 되지 않고 영어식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럼 자연스럽게 대화를 할 때는 어떻게 해요? 훈련을 통해서 나와야죠. 대화할 때는 문법적으로 방금 설명한 것처럼 사역동사, 목적어, 수동관계니까 과거분사, tested 이렇게 <laughs> 머릿속에서 생각해서 나오면 이미 버스는 지나가 버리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훈련을 통해서 말은 자동적으로 나와야 되도록 연습해야 됩니다. 자, 어쨌거나 다음 문장의 정답은 I went to have my eyes tested last week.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가 수동 의미면 목적격 보어에는 무엇을 쓴다? 과거 분사. 다음은 어떤 10초가 또 여러분을 기다릴까요? 기대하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동영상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